짠! 오늘은 알로에를 가지고 피부를 관리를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렇게 생으로 둬가지고 냉장을 하면은 빨리 써야 되는데, 대신 이런 얼음 틀에다가 얼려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이렇게 너무 뜨거운 햇빛에 좀 썬번이 있다거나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랑 스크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손조심. 뺏겨 내볼까요? 이 정도면 됐나? 우!
어차피 갈 거니까. 그럼요. 생알로에. 야.
그럼 이렇게 나온 것들은 넣어주시고, 그럼 갈면서 점도를 보고 저희 물을 더 추가하든지 하면 될 것 같거든요. 같아요. 자, 잘 갈린 것 같은데, 와, 더 아니야. 그래서 남은 거는 레몬을 좀 넣어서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